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자, 우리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니 공부 시간인데 청정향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. 요즘 어르신들 중에 간혹 보시면 아이고 내가 너무 오래 살았어. 내가 죽어야지 자식들이 잘 될 건데 이런 말을 자식 앞에서 대놓고 할 때 이 자식 된 도리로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잠깐 여러분들이 머뭇거리거나 아이, 이런 말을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럴 때 어떻게 표현할까요? 하는 질문해 주셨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자, 내가 어서 죽어야지. 네. 자식이 네, 잘 될 텐데. 혹은 자식이 힘들지 않을 텐데. 아유, 내 때문에 고생이 많다. 이런 말을 하시죠. 그럴 때 여러분들이 그때 뭐 1초도 머뭇거리면 안 돼요. 무슨 소리를 그런 소리를 하시냐고요. 어머니가 계시는 것만 해도 우리 집이 이렇게 좋은데요. 다 우리 집은 어머니 덕분에 이만큼 된 거라고요. 혹은 아버님 덕분에 우리 집이 이만큼이나 지금 되는 거예요. 아버님 안 계시면 되겠어요? 다 아버님 덕분입니다. 오래오래 건강하게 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부모님, 아버님이든 어머니든 부모님 덕분에 요만큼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항상 먼저 이렇게 덕분임을 이렇게 우리가 감사하고 고마워하는 이 표현을 하시면서 이어서 그냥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함께 계시는 것만으로도 저희들한테는 어마어마한 힘이 됩니다. 든든한 백이 됩니다. 절대로 앞으로 그런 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런데 마음속을 들여다볼까요? 들여다보면 내가 어서 죽어야지 이런 말은 너희들은 내가 말하는 거 알아들어라. 더 오래 살고 싶다.
그렇게 혹시라도 마음속으로 하루 우리 엄마 빨리 안 돌아가시나 이런 마음 먹지 마라. 혹시라도 <laughs> 아버지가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먹지 마라 하는 아주 센 경고를 내려온 단어가, 아이고 내가 어서 죽어야지, 내가 어서 가야지, 그래 우리 집이 될 건데, 아이고 내가 없어져야지, 우리 새끼들 힘이 덜덜 듣게, 이런 말할 때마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세게 말씀한 거야. 혹시라도 내 안 볼 때 아이고 저 노인 빨리 갔으면 좋겠다든지, 아이고 왜 그렇게 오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거 한마디도 하면 내가 용서 안 할 거다 이런 말을 요렇게 표현한다는 거를 꼭 잊지 마세요. 그래서 그 옛날 부처님도 항상 말이나 글자에 속지 마라. 그게 숨은 뜻을 꼭 알고 그걸 믿고 의지해야 된다. 그래서 항상 이게 역설적인 강조다 하는 거를, 왜냐하면 아이고 내가 일찍 죽어야지, 일찍 죽어야지 해서, 그래가지고 일찍 죽기 위해서 뭘 했는지 아세요? 저 약국에 가서 내가 잠이 안 온다 하면서 잠 안 오는 그 수면제 있잖아요. 조금씩 조금씩 모았어. 그래가지고 이걸 이불 밑에 놔놓고, 아유 내가 이 약 먹고 얼른 가야 되는데 그러면서 약을 놔놓고 안 잡숴. 가신다고 준비는 해놨는데 절대로 안 잡숴. 그래서 그 약을 아들이 하루는 <laughs> 그 옛날에 영양제 있지. <laughs> 영양제로 딱 바꿔놨다. 그래서 어머님이 이렇게 딱 우리들 앞에서 죽고 싶다면서 약을 약방에서 구해서 돌아가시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이런 건 두 번 다시는 하면 절대로 이제 안 된다고. 어머니 그동안 약 모아놓은 거 한번 봅시다. 그래갖고 물 갖다 놓고, 어머님 진짜 이거 드실 거예요? 진짜 가고 싶으세요? 이거 가면 진짜 돌아가시는 거예요? 그래서 아들이 어머니 보는 데서 <laughs> 약을 먹고 물을 마시더니 <laughs> 어머니가 난리야. 이놈아 그거 먹으면 안 된다! <laughs> 그 아들이 <laughs> 먹고는 멀쩡하거든. 어머니 이게 영양제예요. 그 어머니 이거 드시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제가 오래오래 사시라고 이렇게 영양제로 다 바꿔놓은 거라. 그렇게 감동 먹었어. 내 속을 어떻게 그래 알고 <laughs> 네가 내 오래 살라고 영양제를 갖다 놨냐 이렇게. 그렇게 부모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된다. 그래서 아니 잡수라는데 왜 안 잡수세요? <laughs> 아니 잡수려고 갖다 놨으면 잡수야지. 안 잡수. <laughs> 오늘도 약국에서 수면제 조금씩 모아놨다. 내가 얼른 가야 너희들이 편할 거 아니냐. 안 잡수. <laughs> 모아놨다고 하면서. 예, 그래서 이 지구에 오는 어떤 분도 너무 고통스러워서 아이고 내가 죽어야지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우리는 알아들어야 돼. 빨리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는 소리구나. 이 소리로 알아듣고, 예, 생각 속에 갇혀있는 그 생각으로부터 해탈하게 도와주는 이것을 먼저 하시라. 생각에서 벗어나는 거는 생각으로 할 수 있거든요. 그건 무슨 수면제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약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이때 이제 여러분들 귀한 말을 해줘야 다 모두 다 알아요. 어머님, 콩을 심으면 뭐가 나올까요? 아이고, 그 콩 나오지. 그러면 자꾸 이렇게, 예, 죽고 싶다 이러면 이 기운으로 수명이 단축됩니다. 이건 정확히 알아두세요. 수명이 단축됩니다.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머니한테 말씀을 해야 돼요. 어머니 그럴 때마다 어머니가 10년 살기 또 줄어들어서 9년 살고 8년 자꾸 수명이 단축되니까 이런 말을 절대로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어머님이 오래 계시면 어머님은 때로는 내 자식이 돈도 없고 힘든데 내가 오래 살면 저게 병원비도 나가야 되고 뭐 이렇게 걱정되실지 모르지만 어머니 덕분에 그나마 자식이 어머니 덕분에 복을 짓는다고. 어머니 안 계시면 이 돈마저도 좋은 일 하면서 살겠어요? 안 그러면 자기 먹는 데만 쓰겠어요? 그나마 어머니가 요양병원이라도 계시니까 아들들이 이렇게 복을 질 기회가 돼서 그 덕분에 어머니에게 복지니까 요양병원도 그 덕분에 직원들 월급도 주고 운영도 하고 이렇게 어머니가 가만히 계시는 것 같아도 자식에게 복을 짓게 하는 큰 일도 하고 계신다는 것까지 이야기를 꼭 해 주셔야 된다. 그러면 존재 자체로 지금 충분하게 하시는 역할이 있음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은 그냥 집에 계시기만 해도, 왜냐하면 <laughs> 집에 어디 나가지를 못하니까 할머니가 집을 지키고 있어도 그 집에는 도둑놈이 안 들어온다잖아. 그 할머니가 빼꼼 내다보고 있으니까 누가 왔어? 뭐 이런 게 오늘 누가 왔다 갔어? 그럼 뭐가 없어지면 그 사람이 가져간 줄 아니까. 그래서 밥값은 하고 계신다 이런 표현도 옛날 어른들 하셨. 지금은 뭐 아파트 임대 사는 분들은 잘 못 느끼겠지만 옛날은 집집마다 따로 있으니까 집 지키는 해야 된다고. 지금은 CCTV가 대신한다고 뭐 이렇게 역할이 바뀌지만, 그래서 웃지 못할 그런 일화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알아두세요. 부모님 그럴 때마다 강력하게 오래 살고 싶다는 표현이라는 것을 꼭 아시고, 그런 표현하면 오히려 수명이 단축된다는 걸 알려드리고, 자식이 복을 질 기회가 많을지 아무도 모르는데 왜 어머니 밤새 안녕합니다. 그래서 그런 말 안 하시도 밤새 안녕할 수 있는데 우리 자식들 마음 편게 하루라도 이렇게 부모님께 효도할 기회를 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 이런 걸로 대화를 나누시면 속으로는 <laughs> 이놈이 진심으로 나를 오래 살도록 하고 싶어 하는구나 하는 게 느껴진다는 거예요. 입에 발린 거하고 다르거든요. 안 그래도 뭐 복을 지으면서 살아야 자식이 잘 살 수 있는데 어머니에게도 복을 지을 수 있는 게 얼마나 이렇게. 그리고 특히 내 자녀들도 그래야 본받지 않겠습니까? 내가 어머니한테 잘하면 잘할수록 내 자녀들이 크면 본받아서 내한테도 그래 할 거니까 이거는 너무 중요한 일이라고 오히려 제가 본보기가 돼서 앞으로 더 잘할게요 뭐 이런 이야기로 대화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